아녕하세요, 대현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김없이 찾아온 카트 시간. 자, 오늘은 어, 네온 리뷰를 해볼 겁니다. 이 네온이 어제 나왔다고 친구들한테 자꾸 친구들이 네온, 네온 카트 나왔다 그래서 제가 한번 어, 사봤습니다. 티코인을 모아가지고 사봤습니다. 네, 일단 오늘은 네온 리뷰 할 것이라고 했고요. 게이지가 또 얼마나 잘 차는지 어, 칠백삼십사밖에 안 돼, 칠백 대밖에 안, 안 냈지만 레벨은 제가 조만간 만레벨 찍어야겠어요. 네, 일단 오늘은 잠깐 자리 좀 옮깁시다. 화장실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끄러워서 좀 오늘은 좀 오늘은 스피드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또 제 친구가 하네요. <laughs> 친구 안에 지옥이 제 친구입니다. 여러분들.
아, 여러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. 우리 친구는 완주를 할지 안 할지 참 궁금해지네요. 어, 친구 완주 못했습니다. 제가 얼마나 카트를 잘하면 친구가 완, 완주를 못할까요? 어, 친구도 네오를 탔네요. 제 친구도. 네, 이제 맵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신맵인데 이것도 네모랑 같이 나왔네요. 이게 바꿨어요. 네, 바꿨으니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한 바퀴짜리 맵이에요. 여기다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노익도 추가한 것 같기도 하고 뭐 다른 맵들 다 추가한 것 같, 같기도 하는데 이게 원래 피씨 카트에 있던 맵이어서 피씨 카트를 아까도 하고 있거든요. 오, 떨어진다. 이거 해봤는데 저 친구 원래 못하는데. 아, 지름길. 제가 원래 카트 초보가 아닌데 왜, 왜 신맵만 나오면 못할까? 친구 쫓아가야겠다, 빨리. 오오오. 이 맵이 한 바퀴짜리 노익도 약간 포함한 것 같고 모닐시티, 모닐시티도 포함한 것 같-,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오, 쟤 잘하는데? 쟤 원래 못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냐? 게이지는 완전 잘 타는 것 같고요. 노이기, 여기가 노이기예요. 여기가 약간 노이기여서 삼백 킬로미터 넘네요. 여기 가는데. 친구 빨리 쫓아야겠다. 빨리 나와. 아, 부스터 십 배. 자, 아니, 잘하네.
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내가 잘하는 건가? 쟤 원래 못하는데? 와, 벌써? 내가 봐줬다고 해버릴까? 오! 치! 리타이어 당했습니다. 아, 네, 여러분, 오늘 친구와 어떨까를 친구와 같이 어, 카트라이더 해봤는데요. 오, 재밌었네요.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